사구팔구 티비.
네, 안녕하세요. 사구팔구입니다. 어, 오늘 장이 마감이 됐고, 음, 금일은 삼만 원 수익으로 마무리했습니다. 계속해서 지수가 떨어지고 있고, 움직이는 종목들이 제한적이고, 가는 테마가 오늘은 메타버스 선익 시스템이 상한가를 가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리고 지금 또 보시면, 음, 어, 오늘 그 디지털 화폐 관련주들 K사인이 상한가까지 갔다가 어, 꼬리 달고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은 전반적으로 지금 코인이 많이 떨어지면서, 음, 주식들도 시장이 좋지 않다. 지수 차트를 같이 보시면, 어, 지금 다시 코스닥이, 코스피와 코스닥이 하락세로 내림, 어, 내림을 주었는데, 코스닥 차트를 같이 보시면 지금 세, 세 번째 두들기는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아직까지 뭐 장이 크게 폭락이 나온 건 아니고, 음, 요 기준선 그리고 이 구름대를 따라서 점차점차 올라갈 것처럼 보이지만, 어, 지금 딱히 뭐 악재적, 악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지속해서 안 좋은 뉴스들이 나오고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삼성전자가 십만 원 갈 수가 없다, 아니면 뭐 현대자동차의 뭐 파업으로 인해서 공장이 돌아가지 않아 뭐 몇십 조의 손실을 보고 있다 등의 악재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음, 코인도 마찬가지로 중국발 이슈 이후로 어, 뭐 채굴이 불가하다, 뭐 어디서 제재한다, 뭐 이런 식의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오월달은 이런 식으로 흘러갈 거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 음, 좀 두들겨 맞고 있지만 괜찮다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를 몇 가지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일단은 제 계좌고, 음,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 진행 중입니다. 요 계좌에 지금 사천육백 정도 들어갔고, 어, 주말까지만 해도, 음, 사천삼백 선까지 올라오면서 계좌가 괜찮아지고 있었는데 폭락을 맞았습니다. 어, 지금 비트 차트를 업비트 상으로 보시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서 같이 보자면, 어, 지금 여기까지 밀려있는 상황인데요. 제가 봤을 때는 다음 주에 여기까지도 한 번 더 밀고, 어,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원래 삼십육 케이, 요 사천팔백 선을 지켜주고 한 사이클이 끝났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우리가 전후반이 나눠져 있는 것처럼, 축구에도 뭐 전후반이 나눠져 있는 것처럼 지금 보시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뺀 길이가 요 길이에 곱하기 일 점 육 배 정도 돼야 되는데 이 길이가 조금 더 남아있다 라는 게 보여지고, 그리고 여기가 강력한 지지선이기 때문에 요 부분이 대략 삼십 케이 정도 됩니다. 요 삼십 케이가 완벽하게 나와서, 어, 이런 식으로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지금 추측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바닥 찍는 시기가 다음 주가 되지 않을까, 차트상으로 시간이 그렇게 되고 다시 상승장으로 돌아서는 요 포인트가, 어, 유월 둘째 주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여기까지 만약에 하락이 나온다면 요 사이클을 이제 전반전이라고, 어, 생각을 하고 매매를 진행 중이고, 물론 여기서 지지를 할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지지하지 못했기 때문에 저도 지금 손실이 큰 상황입니다. 여기서 지지하고 다시 갈 줄 알았는데 한 번 더 하락하는 바람에, 어, 아무것도 못하고 지금 묶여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존버하고 있는 상황이고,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잠깐 보여드리자면, 요거는 이제, 어, 엠피아이라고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는지 아니면 팔고 있는지에 대한 지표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요 검정 색깔 선이, 어, 가격이고, 그리고 요 빨간색 선이, 어, 마이너들이 파는 기준입니다. 파는 가격. 그게 무슨 말이냐? 어, 보시면 채굴자들이 출금 기반으로 지표 이 이상인 경우에는 매도하고 있음을 나타냄. 근데 지금 지표 빨간 색깔 보시면, 어, 영 이하죠. 어, 가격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어, 한 차례, 두 차례의 큰, 어, 매도 세력, 매도, 매도세가 있었다면, 어, 삼월달 이후로는 그렇게 크게 매도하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 사람들이 채굴을 지금 물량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어, 코인의 상승장이 한 번 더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얼마 전에 삼십육 케이가 떨어졌을 때, 어, 오월 이십일일 날짜의 뉴스입니다. 이 기사가 이제 영문이어서 한국말로 번역해서 보여드리자면, 어, 비트코인 거래가, 어, 삼십육 케이 아래로 떨어지면서, 어, 오조 정도의 비트코인을 쓸어 담았다. 그리고 나온 이제 뉴스가, 어, 십이만 개의 비트코인을 구매했다라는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들은 어, 코인을 단기적으로 바라보고 산 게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땐 최소 십 년 정도 바라보고 산 고래들이기 때문에 어, 이 사람들이 그럼 왜 이런 식으로 자꾸 시장을 교란시키고 들어오게, 들어오냐 라는 거에 대해서는 코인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도가 필요한데, 제가 생각했을 땐 일단 이 디지털 화폐, 어, 씨비디씨라는 것과 비트코인이 공존할 수밖에 없는 생태계라는 점, 그리고 더욱더 다양한, 어, 블록체인 서비스에 대해서, 어, 기술의 발전에 따라서 우리가 인터넷을 사용하는 것처럼, 어, 인터넷에 처음이 발, 어, 나왔을 때 닷컴 버블이 있었다면 지금은 코인 버블이 일어나면서 이런 식의 광풍이 계속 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데, 지금 코인에 대한 규제가 아무것도 없으면 그냥 순차, 순차, 순차적으로, 어, 잘 오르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지금 코인을, 어, 대부분 많이 하고 있고, 그 주변인들도, 어, 코인에 대해서 환상에 많이 빠져있는 그런 환각 시기이기 때문에 한번 의도적으로 좀 하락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물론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어, 여기서 지켜주는 게 맞았어요. 요, 여기, 어, 사천팔백 선 삼십육 케이를 지켜주는 게 맞았는데 지금 과매도가 나오면서 한번 의도적으로 빼면서 추-, 고인들, 아, 고래들이 좀 추가적으로, 어, 매수를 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또 다른 이유는, 어, 지금 일론 머스크가 코인을 매집한 가격이 대략 삼십육 케이, 삼십사 케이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 근데 일론 머스크보다 조금 더 싸게 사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어, 테슬라 주식을 산다는 조건으로 일론 머스크에게 트위터를 좀 하라고 지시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제 트위터도 어느 정도 약발이 다 해서, 어, 그렇게 크게 영향력이 없는 것과 지금 많이 하락했기 때문에 반응이 오지 않다, 않는다는 거는 이제 개인들이 매수 여력이 많이 남지 않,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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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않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자면 다 물려서 이도저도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 지금 코인을 좀 매집을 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여기 삼십 케이가 깨지게 되면, 어, 정말 장기적인 하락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아마, 어, 그냥 뭐 삼 년이 됐건 오 년이 됐건 또 코인을 가만히 냅둘 생각이긴 한데, 어, 무조건 코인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어, 여윳돈으로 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수익금으로 하고 있는 거라서 어, 얼마가 떨어져도 상관은 없지만, 어, 주식 관련해서 내일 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은 인지컨트롤스입니다. 인지컨트롤스가 지금 호재가 나온 이후로 육십일 선에 닿아서 반등이 나왔는데, 여기서 만약에 더 빠지면 과매도라고 생각하고 좀 매집을 해볼 생각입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어, 또 내일 좋은 장으로 찾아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